바닐라 라떼. 메가 커피? 하준아, 엄마 카메라 걷자. 아니, 엄마도 엄마도 탈 거야. 아니, 너 타는 거 찍으려고 그러지. 해명 방송을 찍어야 돼. 근데 오빠랑 나랑 치과 갔다 와서 내가 나 힘, 힘들었지 않겠냐고 물었는데 오빠가 계속 동의를 안 해줬잖아.
어, 어, 어.
그 사람들이 오빠 보고 고구마라는 거야. <laughs>
남편들은 왜 다 똑같냐고 그러던데? 댓글 보니.
어, 그러니까 좀 약간 이미지가 안 좋던데. <laughs> 맨날 내가 둘이 왔다고.
간호사고 의사가 도와주네.
도와줘도 힘들었잖아.
난 뭐 별로 힘들다는 건 잘 모르겠는데.
그동안 안 힘들었겠냐고 애랑 맨날 둘이 다니는데.
지금 찍어?
짜증나네. 원래 우리 서로한테 잘 고마워하면서 살고 있잖아, 그치?
뭘 고마워?
아니, 고마워하잖아. 내가 하준이 키우는 거 오빠 고마워하고 나 내 오빠가 나가서 돈 버는 거 고마워하고 살고 있잖아.
아, 그럼 그럼.
사이 좋잖아.
아, 좋지. 아, 이거 지금 찍는 거야?
<laughs> 어.
하하하.
<laughs> 몰랐어? 원래 사이가 안 좋지 않답니다.
다시 내려줘. 뭐 하는 거야? 왜 카메라?
카메라 사준 거 자랑하려고.
금도 팔아?
금?
금이 더 비싸다. 이런 데 잘 봐야 돼. 시계 코너나 이런 데 또 갑자기 롤렉스 있으면 바로 사야 돼.
있겠냐고. 오늘의 살 것. 요플레도 사야 되고 간장도 사야 되고 올리고당도 사야 되고.
소화기도 파네.
유튜버 같아?
옷도 팔고.
유튜버 같아? 근데 사람들이 많은데 이런 거 들고 다니기 좀 창피하지.
어.
<laughs> 낯간지러?
낯간지러. 어.
엘갈은 그냥 엘갈.
가격은?
근데 이거는 트레이더스에서도 어 트레이더스에서도 비싸.
이게 보이는 게 다지? 갈비살은 꽃갈비살이 이게 미국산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이게 제일 맛있긴 해. 한우 그냥 때깔이 그냥 완전 다른데?
야, 이거 이거 왜 비싸? 십만 원밖에 안 해?
얘가 사십이만 이천 원인데 무슨 키로당 키로당 맛있을까?
그치?
근데 하준이가 딸기를 안 먹어.
저건 만 오천 원이야. 나는 원래 과일 잘 안 먹잖아.
그냥 가. 사과나 사고.
음.
우리 세율이가 제일 좋아하는 거 살 거야. 이거 사 마라. 어? 이거 사 마라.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기분 좋아 오늘? 왜 이렇게 신났어? 제가 그동안 어, 브이로그에서 마준이랑 그 외식을 하는 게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리고 특히 맥도날드 <laughs> 이런 데를 많이 갔어요. 좀 패스트푸드 이런 거를. 제가 뭐 브이로그를 매일 찍는 건 아니지만 브이로그에 자주 나오다 보니까 이제 보시는 분들은 어, 되게 자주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한, 한 달에 두 번, 세 번 가나? 많이 갈 때는? 그리고 요즘 안 간 지 한참 됐어요. 안 간 지 좀 오래됐는데, 근데 이제 그게 자주 나오다 보니까, 아, 저 엄마는 집에서 밥을 안 해 먹고 <laughs> 주로 사 먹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집에서도 해 먹일 때가 많은데, 사실 집에서 해 먹이는 게 브이로그에 많이 안 나오는 이유는, 어, 사실 못 나오는 <laughs> 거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일단 저희 집이 어, 좀 지저분해요. 제가 청소를 잘 안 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특히 주방이 저는 정리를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브이로그를 찍으려면은 내가 요리를 하기 전에 어느 정도 치워야 되는 거지. 이게 어쨌든 보여지는 거니까 좀 치, 치워야 되고, 뭐 또 제가 요리하는 걸 찍는 것도 좀 복잡하거든요. 아무래도 제가 뭐 이렇게 하다가 찍고 뭐 이렇게 옮겨서 찍고 이래야 되니까. 그래가지고 사실 그 요리 브이로그를 찍는 게 약간 번거롭다 보니 안 찍게 되더라고요. 집에서 하는 거를. 그리고 음식해서 애 먹이고 뭐 하고 하면 사실 정신이 좀 없기도 해요. 막 뭐 영상을 찍을 정신이 없어가지고. 근데 가끔 아이한테 왜 뭐 저런 걸 먹이냐, 막 치킨, 튀김 이런 걸 왜 먹이냐 뭐 이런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도 있고, 물론 안 먹이면 좋겠지만은 약간 밥을 하기 싫은 날이 있잖아요. 주부라면은. 그래서 밥을 하기 싫을 때는 이제 뭐 치킨도 시켜 먹고 뭐 돈가스도 시켜 먹고 이러는데 매일 그렇지는 않다는 거. 근데 마준이가 좀 밥을 해먹이기가 어려운 스타일인 게 쌀을 안 먹어요. 쌀을 전혀 안 먹고, 그리고 제가 억지로도 한번 먹여봤는데 토하더라고요, 먹다가. 그 왜 먹으면 약간 역겹나 봐요. 막 구역질하고 진짜 쌀을 한 톨 막 어디다 섞어서 먹여도 막 토하고 구역질하고 해가지고 이제 쌀은 사실 안 먹은 지가 좀 됐어요. 그리고 어 이제 국수, 면 종류를 좋아하다 보니까 보통 이제 파스타, 뭐 칼국수, 우동 이런 걸 많이 먹는 것 같은데, 또 그거를 매번 탄수화물만 먹일 수가 없으니까 이제 가끔은 단백질이랑 뭐 요런 좀 양질의 재료로 음식을 해줄 때도 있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쌀 안 먹는 자폐 아이가 뭘 먹고 사는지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브이로그를 찍기 전에 요렇게 좀 치웠어요. 앵글에 나올 부분만. 이런 데는 들었고요.
여기는 <laughs> 더럽고요. 코스트코에서 사온 대구살 필렛으로 대구살 갈릭 버터 스테이크를 해보려고 합니다. 마준이 아빠랑 저랑 먹을 것도 해야 되니까 어, 그거는 갈비살 사온 거에다가 양념을 해가지고 이제 먹으려고요. 그리고 양념 게장을 하려고 냉동 꽃게를 사놨습니다. 게장까지 있었으면 진수성찬인데 그럼 내일 먹어야 돼.
음.
맛있어? 아이, 잘 먹네.
너무 맛있는데, 집밥?
맛있어?
어.
갈비 맛있어?
음. 음.
응? 아이, 잘 먹네. 음, 안 나오고 거기를 그냥 냅둬. 아이, 잘 먹네. 아이, 맛있네. 잘 먹었다, 박수.
한 번만 봐. 제이야 옆으로 가봐. 진짜 눈부셔.
맛있어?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비가 오면 끊어집니다. <laughs> 어, 마준이랑 밖에 나갔다가 이제 들어왔는데 배고파해가지고 저녁을 하려고 하거든요. 지금 너무 배고파해가지고 어, 일단 마준이가 좋아하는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랑 그리고 단백질이 너무 없는 것 같아서 두부 조림을 하려고 합니다. 뭐 국수, 파스타, 두부, 생선 거의 이렇게 돌려가면, 아우, 야! 이렇게 돌려가면서 먹이는 편이고, 사실 밖에서 사 먹을 때 튀김 종류를 많이 먹을 때가 많아가지고 집에서는 튀김류는 웬만하면 안 먹이려고 하고 있고, 근데 마준이가 또 칼국수를 진짜 좋아하긴 하는데 사실 칼국수는 완전 그 백색 밀가루로 만든 거잖아요. 근데 그냥 밀이 그 혈당 지수가 거의 구십이 넘더라고요. 칼국수도 웬만하면 안 먹이고 싶어요. 웬만하면 안 먹이고 싶고, 보통 파스타 성분표를 보면은 뭐 세몰리나 듀럼밀 이런 식으로 써져 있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듀럼밀이 혈당 지수가 뭐 사십에서 오십 사이래요. 그래서 그러면은 거의 하얀 밀가루의 절반인 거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칼국수를 먹이느니 파스타를 먹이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거는 근데 제, 제가 그냥 생각한 거고 뭐 전문가의 의견은 아닙니다. 그냥 제 생각이고. 그래가지고 사실 집에서는 국수보다는 파스타를 좀 더 많이 먹이는 편이기는 해요. 그리고 마준이가 이제 생 하고, 하고 있잖아, 밥. 배고파? 배고파요. 그리고 마준이가 생야채 이런 걸 잘 안 먹어요. 그래가지고 뭐 야채를 좀 다져가지고 뭐 파스타에 넣든 뭐 두부 부침에 좀 양파나 파 이런 거를 좀 넣는 편이고, 야채랑 과일은 다르기는 하지만 사과가 몸에 좋다고 하잖아요. 아, 뭐 과일 중에는 사과를 제일 좋아하고 거의 사과밖에 안 먹어요, 과일은. 사과를 주면서 약간 합리화? 그래도 프레쉬한 뭔가를 줬다. <laughs> 이런 합리화? 근데 사실 자폐아이 키우는 부모님들 사이에서도 약간 식단을 되게 열심히 철저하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저도 해보고 싶어요. 식단을 해보고 싶은데 진짜 저희 애는 안 먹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안 해본 건 아니에요, 시도를. 저도 시도를 해봤지만 그게 잘 안 됐고, 근데 아마 뭐, 뭐 이런 말씀을 하시기도 하겠죠. 안 먹어도 계속 그렇게 해야 배고프면 먹는다. 습관을 들여야 된다. 뭐 이렇게 하시는데, 뭐 하실 텐데 사실 그렇게 독하게 할 만큼의 마음이 먹어지지가 않더라고요. 뭐 식단을 하시는 분들을 제가 뭐 이렇게 나쁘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진짜 너무 대단하시고 정말 존경하거든요. 정말 그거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식단의 중요성을 제가 깨달았을 때는 뭐 마음이 바뀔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은 아직 그렇게까지 마음이 먹어지지 않더라. 그리고 그런 걱정도 되기는 해요. 학교나 뭐 기관에 갔을 때 이제 급식이나 간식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러면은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뭐 돈가스나 뭐 국수가 나왔다. 근데 그거를 우리 아이가 먹고 싶을 거 아니에요? 친구들은 먹는데 우리 아이만 못 먹는 것도 좀 그렇고, 또 우리 아이는 또 말로 통제가 이렇게 되는 게 지금은 안 되다 보니까 하준이는 먹을 수 없어. 어, 뭐 하준이는 엄마가 싸주신 거 먹어야 해 라고 선생님께서 말해도 우리 애가 만약에 먹고 싶다고 텐트럼을 부리면은 선생님도 곤란할 것이고, 뭐 여러 가지 사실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해내시는 분들은 정말 존경스럽다. 그래도 저도 옛날에는 먹, 먹이는 거에 진짜 제한 없이 먹였었는데, 뭐 저도 기름 같은 거, 기름 같은 거는 좀 좋은 걸로 먹이려고 하고 있고, 두부도 나름대로 <laughs> 국내산 유기농 두부 이런 거 먹이려고 하고 있고, 어, 뛰지 마. 그래도 식재료를 조금 좋은 걸로 바꿔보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요즘 들어서. 근데 괜히 이렇게 아이를 위해서 좋은 재료 쓰고 하면 뭐 저도 약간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왠지 나 좀 아이를 위해 노력하는 좋은 엄마? 막 이런 <laughs> 효능감도 좀 들고, 그리고 좋은 거 먹으면 좋으니까 몸에. 저도 조금씩 노력해 보려고 합니다. 잘 먹네. 휴지로 닦아. 음. 한 번 더. 여기 안 닦았는데? 아니, 휴지로. 양파는 아니야? 형 먹네? 양파 먹네? 아이고 이뻐라. 잘했어요. 최고. 잘 먹었습니다. 어떻게? 하트. 하트.